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폴라리스오피스 준비했고요. AI 관련주들이 뭐 최근에 연일 이런 상승세를 이어갈 때도 예전 같은 이런 대장주의 흐름과는 다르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만들어갔죠. 그러다가 오히려 자, 이때는 이렇게 낙폭 과대를 그리면서 급락까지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더니 그래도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추세로 방향을 좀 잡긴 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는데, 자, 이 슈팅에 담긴 의미가 이 기존과는 좀 다른 만큼 지금까지 좀 지지부진했던 이런 걸 한 번에 이렇게 만회하는 흐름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보시면 지금 이 양봉에 담긴 의미가 바로 이거죠. 자회사인 이 폴라리스 쉐어테크가 그 발행한 암호화폐를 중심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입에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시장 관심을 뜨겁게 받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에 우리 기업들 왜 이렇게 절호의 이 기회로 삼고 적극적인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자, 그동안 기대감만 있었지만 좀처럼 이 법안으로 발의되지 못했던 원화 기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허용 방침을 이 공식화하는, 특히 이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이 정책을 조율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이 이렇게 딱 공개가 되면서, 자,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법제화가 되고 본격적인 이 도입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에 관련주들 크게 들썩이고 있는데, 자, 이게 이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 자, 여기와도 좀 연관성을 갖고 테마의 강도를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 자, 기존에 이 지역화폐가 가맹점 부족이라든지 뭐 유통범위 제한 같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디지털 바우처, 자, 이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실사용 확대라는 커다란 테마가, 자, 지금까지는 단순히 이 기대감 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 실체가 있는 정책 수혜주로서 이제 막 이 상승을 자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자, 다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여기에 우리 폴라리스오피스가 이 오랜 기간 동안 이 5,500원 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파동을 크게 크게 그리면서 굉장히 의도적으로 이렇게 눌러놓고 하방은 또 딱 제한을 하면서 매집을 한 이 세력이 이제 본격적인 이런 발산을 시작한 만큼, 자, 이런 추세적인 상승 이후에 마지막 이 급등을 만들면서 마지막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내는, 자, 이런 패턴이 나올 거라는 거고요. 결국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들어 올리고 이때 개인 수급을 강하게 끌어들이면서 올려갈 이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분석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자, 지금부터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서 쫓아가고 또 여기서 5일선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자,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지금부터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먼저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폴라리스오피스 그 종목명 다 적어주셔도 좋은데요. 맨 앞에 두 글자 폴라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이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폴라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좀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그리고 이 일정까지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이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이 5번 페이지에 있는 호재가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파동을 만들어낼 텐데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흔들기에 여러분들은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폴라리스오피스 다 적어주셔도 좋지만 간단하게 빠르게 좀 받아보시라고 맨 앞에 두 글자 폴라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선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좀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따라가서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폴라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